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예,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상 18장 12절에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8장 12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 사무엘상 18장 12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사울을 떠나 다윗과 함께 계심으로 사울이 그를 두려워한지라. 그러므로 사울이 그를 자기 곁에서 떠나게 하고 그를 천부장으로 삼음에 그가 백성 앞에 출입하며 다윗이 그의 모든 일을 지혜롭게 행하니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니라. 사울은 다윗이 크게 지혜롭게 행함을 보고 그를 두려워하였으나 온 이스라엘과 유다는 다윗을 사랑하였으니 그가 자기들 앞에 출입하기 때문이었더라. 아멘.
예, 이 세상에서 가장 강한 사람은 누구일까? 이 세상에서 가장 강한 사람은 인간 스스로 강해서 강한 사람이 아니라 가장 강한 사람, 가장 강한 사람과 함께하는 사람이 가장 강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근데 가장 강한 사람이라는 것도 한계가 있는 것이고, 진짜 강한 사람은 진짜 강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이 이 세상에서 가장 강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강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고 애쓰고 힘을 쓰며 살아가는데, 진짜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내가 가장 강한 사람이 되기를 원한다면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 그런 가장 강한 사람에게도 때때로 시련이 찾아옵니다. 아니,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늘 강하게 살아갈 수 있는데 그런 사람에게 왜 시련이 와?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에게도 이 땅에서 살다 보면 시련이 다가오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시련을 어떻게 극복하느냐가 관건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 하나님 앞에서 내가 강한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시련이 온다면 그것 때문에 신앙을 포기하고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모습을 보이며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바로 오늘 말씀이 그런 내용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 강한 사람, 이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교훈을 얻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12절에 보면 이렇게 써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사울을 떠나 다윗과 함께 계심으로 사울이 그를 두려워한지라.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계시는데 사울 왕이란 자가 다윗을 두려워하였다. 다윗을 경계하였다. 다윗을 요주인물로 삼았다. 다윗을 눈의 가시처럼 여겼다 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을 경계하는 사람이 생긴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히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지 않는 사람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을 시기하고 질투하고 경계하고 두려워하고 요주인물로 삼는다는 것을 여러분 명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지 않는 사람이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을 보면서 시기 질투하면서 가만 놔두지를 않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괴롭히려고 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힘들게 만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찌 보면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나는 세상으로부터 어떤 시련을 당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내가 하나님 앞에 강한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세상으로부터 시련이 다가왔을 때 그때 우리가 어떻게 반응을 보이느냐, 그게 문제라는 것입니다.
도대체 구체적으로 이 다윗에게는 어떤 시련이 왔나 먼저 생각해 보기로 합니다. 13절에 보니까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울이 그를 자기 곁에서 떠나게 하고 그를 천부장으로 삼음에 라고 성경에 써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떠난 사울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다윗을 보고 가만 놔둔 것이 아니라 요주인물로 여기고 경계하고 눈의 가시처럼 여기면서 결국은 자기 옆에서 추방시켜버리고 결국은 군 지휘관 정도로 강등을 시켜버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으로 말미암아 나는 형통할 줄 알았는데, 늘 좋은 일만 생길 줄 알았는데 실제로 오히려 손해를 당했다는 것입니다. 억울함을 당했다는 것입니다. 추방당했다는 것입니다. 강등되어 버렸다는 것입니다. 인간적으로 생각해보면 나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인데 하나님을 열심히 잘 섬겨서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 나에게 왜 이런 억울한 일이 생기는가? 왜 이런 피해가 생기는가? 손해가 생기는가? 왜 내가 추방돼야 되는가? 왜 내가 강등이 돼야 되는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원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이 다윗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인데 왜 나에게 이런 억울한 일이 생기는가? 이런 답답한 일이 생기는가? 우리들도 그렇습니다. 다윗처럼 하나님 열심히 믿어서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강하게 살아갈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시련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을 하나님의 영이 없는 사람이 시기하고 질투하고 괴롭히고 못마땅하게 여기고 두려워하는 상황 속에서 요주인물로 여기고 눈의 가시처럼 여기고 피해를 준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면서 이런 상황 속에서 나는 원망하지 않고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다윗의 모습을 통해 정확한 교훈을 얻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도 불구하고 추방당하고 강등되고 이런 손해와 피해를 입었는데 원망하고 싶은 상황 속에서 다윗은 어떻게 처신을 했는가? 13절에 보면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백성 앞에 출입하며 다윗이 그의 모든 일을 지혜롭게 행하니라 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추방당했을 때, 강등당했을 때 하나님 이러깁니까? 제가 어려서부터 하나님을 그렇게 열심히 섬기고 하나님만을 섬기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그렇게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와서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는 존귀한 사람이 되었는데 왜 나에게 이런 피해가 옵니까? 이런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 옵니까? 하고 하나님께 따지고 하나님께 침 뱉고 등 돌리고 살아간 것이 아니라 그 주어진 상황 속에서 백성 앞에서 출입하며 오히려 백성들을 가까이 하고 도닥도닥거려주고 자신의 맡은 상황 속에서 모든 일을 지혜롭게 행하였다라고 성경은 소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계속 꾸준히 자신의 상황과 그 여건 속에서 아, 오히려 내가 강등이 됐기 때문에 이런 백성들과 더 가까이 일할 수가 있어 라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백성들을 더욱더 보살피고 지도하고 인도하고 그 모든 일을 성공적으로 지혜롭게 수행해 나갔다 라고 성경은 정확하게 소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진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의 특징이 바로 이것인 줄로 믿습니다. 손해를 볼 때, 억울함을 당할 때, 피해를 당할 때, 추방을 당할 때, 강등되어 버릴 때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비난하고 도망치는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 다윗처럼 그 주어진 상황 속에서 자신의 일을 끝까지 충실하며 행하며 살아가는 사람, 이런 사람이야말로 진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의 특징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시금 여러분 마음속에 새겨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내가 열심히 섬김으로 말미암아 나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인데 나에게 왜 이런 시련이 오는가? 이런 어려움이 오는가? 다윗도 시련과 어려움이 왔지만 그런 시련과 어려움이 왔을 때 하나님을 비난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고 도망쳐버리고 피난해버리는 인생이 아니라 그 강등된 상황, 그 주어진 여건, 피해당한 그 여건 속에서도 충실하게 충실하게 성실하게 하나님을 붙잡고 자신의 일을 수행하는 그 모습, 그런 모습을 떠올리시면서 여러분들도 피해를 입고 손해를 입고 억울함을 당하셨다면 그 자리에서, 그 위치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또 새로운 기회라고 생각하고 충실하게 충실하게 하나님 붙잡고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손해를 당했습니다. 억울함을 당했습니다. 추방을 당했습니다. 강등이 됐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도 오히려 하나님을 붙잡고 웃으면서 충성스럽게 그 일을 감당했더니 어떤 결과가 주어졌을까? 15절 16절에 보면 이렇게 써 있습니다. 사울은 다윗이 크게 지혜롭게 행함을 보고 그를 두려워하였으나 온 이스라엘과 유다는 다윗을 사랑하였으니 그가 자기들 앞에 출입하기 때문이었더라. 결국 전화위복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추방이 되고 강등이 되어서 손해가 될 줄 알았는데 오히려 그 떨어진 자리에서 충성되게 자신의 일을 감당했더니 백성들과 더욱더 가까운 자리에서 또 열심히 이렇게 섬기고 섬기고 지도하고 인도했더니 오히려 백성들과 많이 접하고 친밀해졌기 때문에 백성들로부터 더욱더 사랑을 받고 신임을 얻고 더욱더 백성들로부터 감사함을 얻는 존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더욱더 인정받는 존재로 거듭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은 이럴 때 등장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열심히 믿는데도 불구하고 시련당하고 어려움이 있을 때 그때 원망하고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하나님을 붙들고 끝까지 하나님 안에서 주어진 환경 속에서 열심히 충성되게 일하며 살아갈 때 그런 자에게 합력하여 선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울은 이것을 보고 더욱더 다윗에 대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어이구 어이구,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하면서 두려움을 갖게 되었지만 이스라엘과 유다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다윗이 자기들을 잘 인도하고 보살펴주기 때문에 더욱더 더욱더 그를 인정하고 그를 사랑하였다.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됩니까? 이것을 계기로 해서 다윗은 왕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를 통해서 다시 한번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을 열심히 믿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이 은혜입니다. 은혜로울 때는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은혜, 은혜, 감사, 감사하는데 시련이 다가올 때 우리는 순간적으로 온몸이 쭈빗쭈빗 하는 가운데 하나님에 대해서 눈을 갖다가 이렇게 짧게 깔고 길게 깔고 바라보면서 원망하고 속상해하는 마음을 갖습니다. 왜 나에게 이런 시련이? 그러시는 분들이 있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 아, 그렇구나, 당연한 것이구나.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을 시기할 수밖에 없구나, 질투할 수밖에 없구나, 눈에 가시처럼 여길 수밖에 없구나, 공격할 수밖에 없구나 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아무리 내가 그 상황 속에서 다윗처럼 피해를 입고 강등되고 추방되고 억울한 일을 당할지라도 그 주어진 상황에서, 그 낮은 상황에서, 억울한 상황에서, 답답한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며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며 끝까지 하나님을 붙들고 섬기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윗처럼 전화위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합력해서 선을 이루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나 여러분에게 이런 놀라운 다윗에게 주어지신 은혜가 충만한 복이 임하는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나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인데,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인데 나에게 왜 이런 시련이 옵니까? 왜 이런 억울함이 옵니까? 이런 답답함이 옵니까? 속상하고 억울하지만 다윗처럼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끝까지 그 주어진 상황에서 자신의 일을 충실히 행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야말로 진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의 특징인 줄로 믿습니다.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 주신 하나님께서 나의 그런 시련을 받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하나님을 붙잡고 살아가는 나에게 선을 보여 주시옵소서. 더욱더 좋은 열매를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믿음으로 이 힘들고 어려운 시련을 극복하고 이기고 승리하며 나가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 각자의 자리에서 마음껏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나 열심히 믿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왜 나한테 이런 시련이 오는 겁니까? 답답합니다. 이해가 안 됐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영이 떠난 사람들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을 시기하고 질투하고 공격하고 괴롭히고 눈에 가시처럼 여긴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배웠습니다. 아무리 시련이 오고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다윗처럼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그 주어진 환경 속에서 최선을 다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얼마나 인간으로 마음이 아팠을까? 얼마나 속상했을까? 그렇지만 다윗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 안에서 자신의 주어진 환경 속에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나도 주어진 환경 속에서 비록 비참하지만, 처참하지만, 억울하지만, 눈물이 나지만 하나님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 붙들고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전화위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합력해서 선의 이룰 줄로 믿습니다. 주여, 주여, 끝까지 주를 의지하고 끝까지 주의 손을 붙잡고 진실로 진실로 하나님이 함께하는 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진실로 진실로 끝까지 하나님이 함께하시는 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끝까지 끝까지 하나님께서 함께하시는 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